The color spectrum of daylight. 자, 컬러, 색의 스펙트럼은 그냥 스펙트럼입니다. Daylight는 일광이라고 합니다. 햇빛입니다. 그것은 be comprised of, be comprised of 뭐뭐로 구성된다는 뜻입니다. 요러 이런 색깔로 구성됩니다. 자, 인디고가 남색입니다. Violet, 이거는 보라색입니다. 됐죠? 아, 이런 색깔로 구성되는데, but water act as filter, act as, as는 act as 뭐뭐로서 역할하는 거죠. Filter, 필터로서 역할한다. 물은 on 뭐뭇에 대한 필터로서 역할하는 거죠. Color spectrum of light, 빛의 색 스펙트럼에 대한 필터로서의 역할을 한다는 얘기죠. 필터. 필터는 뭐 거름 장치 막 이런 건데 그냥 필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Consequently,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color composition, 색의 바로 구성이라는 거죠. Of light, 빛의 색 구성이라는 것은 바로 이 구성이라는 것이 changes, 변하게 되는 겁니다. Progressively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변하는 얘기죠. With 뭐와 함께? 깊이죠. The depth, 깊이와 함께. Just 2 inches beneath. 자, 단지 2인치 뭐뭐 아래에 이런 얘기죠. The surface, 표면. <clears throat> 물의 표면이죠. 표면 바로 2인치 아래에서 all the infrared rays of the color spectrum 되겠습니다. 자, 이게 적외선, ray 광선이죠. 이 적외선 광선들은 are absorbed 되겠습니다. 수동태죠. 그래서 1번 아이고 흡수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는 거야? 2번 흩어지는 거죠. By water, 물에 의해서 <clears throat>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within 20 to 30 feet. 자, 20에서 그죠, 30 feet within 이내에서 all the red, 모든 붉은색은 걸러지는 거죠. Have been filtered out. 걸러지는 거죠. 그죠? 걸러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조금 내려가 보겠습니다.
Orange is the next to go 되겠습니다. 다음은 오렌지 차례라는 얘기죠. 아, 다음 색깔은 오렌지 차례입니다. Then yellow, 그 노란색이 vanish, 사라져요. And 그리고 나서 and then one by one, 하나씩, one by one 하나씩, 또는 뭐 차례로 이런 뜻입니다. <clears throat> 차례차례. The other colors disappear. 여기 the other colors 나왔어요. 이거. 왜 the other죠? 정해진 거니까. 정해진 것들 중에서 나머지 것들에서 the other colors가 되는 거죠. 그것이 disappear, 역시 사라지는 거죠. Until 언제까지? From about 100 feet 되겠습니다. 약, 뭐 약이죠. 약 100, 100 feet까지. 그때는 only indigo와 violet만 remain, 남아있는 거죠. This created blue-green cast characteristic of the most water. This 이것이 7번을 얘기하는 거네요. 7번. 7번이라는 것 때문에 이것이 create 만들어내는 겁니다. 푸르고 녹색인 cast 색상을 만들어낸다는 얘기죠. 색상의 characteristic 특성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뭐에? Of most water, 대부분의 물에. 대부분의 물에 물이 푸른색과 녹색을 나타낸다는 거죠. Blue and green are simply the only two colors. 이 두 색깔은 유일한 두 가지 색깔인데 that exist. 자, that which로 바꿔 쓸 수 있네요. 그것은 존재하는 거죠. 어디에서? in에서죠. 어디에서? Deeper water depth. 깊은, 더 깊은 물의 깊이에서. 그죠? So, 그래서 everything appears to be 모든 것이 나타난다. 아이가 to appears 뭐뭐해 보이는 거죠. Blue and green으로 green처럼 보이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어요? 수고하셨습니다.